비트코인이 10만 달러에 근접했다. 한화 가격으로는 약 1.4억이다. 비트코인이 계속 오르니 주변에서 또 물어보기 시작한다. 지금 비트코인 많이 올랐는데 지금 사도 되는 것이냐고 말이다. 지금은 혹시 고점 아니냐고 말이다. 그럼 비트코인의 최적 매수 타이밍은 언제일까? 1.4억이라는 비트코인 가격에 혹시 당신은 왜 비싸다고 생각했는가? 그 생각은 오롯이 당신의 주관적 생각인데 강남 아파트가 과거나 현재나 미래나 항상 당신이 살 수 없고 비쌌던 것처럼 비트코인도 똑같다. 비트코인은 언제나 사려고 하면 당신에게는 비싸 보일 것이다. 왜냐하면 그 비싸다는 기준은 아무런 근거 없는 당신만이 주관적 기준이기 때문이다. 화폐화가 진행될수록 화폐성 재화의 구매력은 급등하게 된다. 즉 화폐성 재화의 통화 프리미엄은 내재 가치로 좌우되지 않기 때문에 사람들은 가격이 싼지 비싼지 여부를 과거 가격 기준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데 이를 바로 경로 의존성이라고 하며 이는 화폐성 재화의 가격을 이해하는데 가장 큰 혼란의 원인이 되는 것이다. 비트코인 매수 타이밍의 답부터 말하자면 비트코인의 매수 최적 타이밍은 없다. 그저 시간이 가면 갈수록 비트코인을 기준으로 타자산의 가격이 계속해서 하락하고 무너져 내릴 뿐이다. 다음은 미국의 M1 통화량인데 M1 통화량이란 현금 즉 예금을 말하며 비유동성 예금인 채권, 주식 그리고 2년 이하의 정기예금 등을 뺀 통화량을 말한다. 보다시피 M1 통화량은 계속해서 우상향해왔으며 쉽게 말하면 정부가 돈을 계속 찍어냄. 특히 2020년 코로나 사태 이후 거의 기하급수적으로 돈을 시중에 찍어낸 것을 볼 수 있다. 즉 이렇게 돈이 계속 시중에 풀리고 돈 가치가 계속해서 쓰레기가 되는 만큼 비트코인의 구매력은 계속해서 증가해간다. 그 이유는 비트코인은 명목 화폐와 달리 영원히 고정된 공급량 2100만 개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다. 당신이 경제학 제1원리인 수요 공급 법칙을 이해한 상태에서 비트코인의 기술공학적 특징은 제외하더라도 가장 기본 특징인 공급량 고정만 이해해도 비트코인은 계속해서 무한대로 그 가치가 증가해 갈 수밖에 없다는 것을 알았을 것이다. 즉 평생 보유 관점으로 본다면 비트코인은 지금이 제일 싸다. 비트코인의 매수 방법이란 그냥 정기적으로 사서 계속 보유하는 것이다. 이것이 최고의 매수 타이밍이며 최고의 매수 방법이다. 이 얼마나 쉬운 재테크란 말인가? 그저 그 가치가 계속 증가해갈 인류가 가져보지 못한 이 자산에 계속해서 저축만 해 나간다면 구매력이 계속 하락하여 쓰레기가 되어가는 명목 화폐 대신 그 가치가 계속해서 증가해가는 신기한 현상을 목격하는 주인공이 될 것이다.
비트코인 가격이 내려가면 더 감사하며 매수량을 늘리면 되고, 비트코인 가격이 올라가면 내려갔을 때보다 기분은 좋지 않지만 그저 또 그 가격에 매수하면 된다. 그리고 내릴 때 샀던 올랐을 때 샀던 그저 평생 보유만 해가면 된다. 비트코인은 현금처럼 가치가 희석되지 않고 당신이 산 수량만큼 과거, 현재, 미래 그 어느 때라도 그 수량은 불변할 것이기 때문이다. 흔히 말하는 1비트코인은 1비트코인처럼 말이다. 비트코인은 인류가 가져보지 못한 공급량이 고정된 완벽한 경화이며 앞으로 그 가치가 폭증해 갈 것이다. 뉴욕 맨해튼의 설립 초기나 설립 10년 후나 20년 후나 30년 후나 100년 후나 혹은 지금에도 그 가치가 계속해서 증가해 가고 있는 것처럼 비트코인도 똑같다. 탄생한 지 15년 밖에 되지 않았는데 ETF가 나왔으며 은혜 시총을 넘고 미국을 주도로 비트코인 채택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 2025년 비트코인 최적 매수 타이밍을 묻는다면 비트코인의 특성을 이해한 채 평생 보유의 관점으로 바라본다면 항상 지금이 제일 쌀 때이며 항상 지금이 매수 타이밍이다. 그저 언제든 사서 보유하기만 하면 된다. 당신은 아직도 저점, 고점 그리고 4848과 트레이딩을 묻고 싶은가?